네, 서울시 강남구 역삼동의 상가입니다. 분당선 한티역에서 도보 약 칠 분 이내에 위치하고 있고요. 매매 금액은 팔억 원에서 팔억 오천만 원, 임대 예상 금액은 보증금 약 삼천만 원에 월 약 삼백만 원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예상실 투자금은 이억 구천만 원에서 삼억 천만 원으로 예상됩니다. 네, 우리 피엠씨 김채영 이사님 나와주셨습니다. 어서 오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입지부터 한번 살펴보고 싶어요.
예.
이 지역은요, 사실 교통도 좋고요. 많은 사람들이 또 살고 있으면서도 많은 사람 지나가고 또 거기서 일을 하는 곳이잖아요.
그렇죠. 예. 음. 네.
어떤 체크 포인트가 있을까요?
네, 일단은 뭐 이제 저 수익형 상가니까 일단은 뭐 입지가 이제 이용객들이 많아야 되잖아요.
음.
그래서 뭐 이용객들이 풍부해야 되고 또 이 상가들이 거기는 또 먹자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어차피 사람들이 모이는 곳, 어, 입지가 그런 곳이라야 이제 상가에 수익도 나고 뭐, 뭐 영업하시는 분도 수익이 나야 되고 또 이렇게 월세를 받으시는 분들도 또 이제 수익을 보실 수 있는, 어, 서로 이게 맞, 서로 좀 이렇게 상대적으로 합이 드는 자리라고 해야죠.
음.
예, 그런 자리고 그런 자리에 있는 곳이고요. 이곳은 이제 우선 뭐 직주 근접 입지해서 테헤란로 라인에 그 많은 업무 단지에 있는 데서 조금 이렇게 어, 벗어나 있습니다. 그래서 뭐 테헤란로 업무단지 직장인들 많이, 어, 이렇게 이용하는 그런 상가도 있고, 이곳은 바로 앞에 그 세브란스 병원이 있어요. 그래서 그 병원 이용객이나 그 주민들, 아파트 단지와 이렇게 주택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그렇게 풍부한, 아, 그 이용객들이 풍부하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곳은 이제 뭐 그 일단은 한티역에서 가까이에 있고요. 뭐 학원가도 가까이에 있고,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어, 보통 이제 상가하면은 굉장히 이 강남 상가가 비쌉니다. 근데 오늘 준비한 상가는 뭐 입지도 좋은데 반해서 금액도 많이 이제 조정이 돼 있는 그런 상가예요. 그래서 코너 상가고 코너가 한 칸이 아닌 두 칸입니다. 코너 상가라서 같은 두가, 두 개의 금액이 같은데 그냥 아예 한꺼번에 이렇게 어, 매매로 나온 거라서 여러분들이 이 기회에 한 칸 값으로 두 칸을 장만하신다 생각하시면 되겠고요. 지금 뭐 보시는 바와 같이 워낙 뭐 이제 역삼역이나 한티역이나 이 근처에 금방이 있고, 또 이 강남은 아주 거미줄 교통망으로 뭐 어디든지 사통팔달 뭐 직주 근접지에다가 이용객도 수시로 가 근접할 수 있는 그런 곳이라는 점이 아주 좋고요. 또 코너 상가라서 가시성이나 접근성 아주 우수합니다. 그래서 이제 이쪽에 또 대형 개발의 수혜지, 직접적인 수혜지라고 볼 수 있는 그런데 위치한 아, 상가가 되겠습니다.
네, 한 칸 값으로 두 칸을 장만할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해 주셨는데요. 앞서서 대형 호재들도 기다리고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거든요.
네.
어떤 호재들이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뭐 이곳에 이제, 이제 호재 말씀드리기 전에 좀 빼먹었는데, 뭐 입지가 이제 이 강남은 굉장히 좀 이렇게 도심 속에 있어서 좀 답답한 감이 있는데, 이쪽은 뭐 저 도곡공원이 또 가까이에 있어요.
음. 네. 음.
세브란스 병원 뒤에 이렇게 널찍하게 있고, 그래서 그런 곳도 있고, 뭐 양재천도 있고, 또 이제 각 조금 어, 움직이면 양재 시민의 숲도 있고, 이렇게 뭐 녹지도 풍부하게 있어요. 그래서 많이들 사람들이 찾는 곳이고요. 또 이곳은 이제 주로 업무단지가 쭉 둘러싸여 있다고 얘기하죠. 뭐 이제 뭐 이 좌측으로 보면 뭐 정보사 부지 개발 부지도 있고, 뭐 롯데칠성 부지, 뭐 이런 개발 부지가 양재 우면, 또 뭐 영동대로 지하도시 개발, 국제교류 복합지구, 잠실 마이스단지, 문정 법조단지나 뭐 수서 역세권 개발지까지 이렇게 앞으로 어 더더욱 그 이용객도 늘어나고 이제 강남의 인구가 점점 점점 몰리는 곳에 있는 그런 상가라는 점. 그래서 앞으로 이 개발 계획이 아주 빵빵한 게 많습니다. 그래서 이제 국제교류 복합지구를 어 뭐 필두로 한다고 하, 해야죠. 이 강남 삼성동 주변이 아주 크게 어 이제 변모를 한다고 그러죠. 이제 뭐 지하 도시도 생기고, 뭐 지하 영동대로 지하와 같은 경우는 뭐 지하 육 층까지 뭐 교통도 원활하면서 뭐 어, 교통 해소도 하고, 지하에 모든 또 여러 가지 어, 지하 육 층까지의 어, 교통 터미널이 되는 거죠.
음.
그래서 뭐 지티엑스라든지 그냥 일반 뭐 저 봉은사역까지 충분히 그렇게 이용이 가능하고요. 또 국제교류 복합지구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현대 사옥을 중심으로 뭐 그 양쪽으로 이제 코엑스부터 잠실 운동장까지 약 뭐 칠십이만 평에 달하는 그런 널찍하게 개발이 계획이 잡혀서 지금 이제 시작이 되고 있죠. 그래서 이제 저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를 주축으로 해서 시작이 되고 있고, 이곳에 이제 일자리가 약 백이십만이 창출이 된다고 합니다. 서울시의 그 일자리가 한 오백오십만 정도 된대요, 현재. 그런데 앞으로 이제 그만큼 또 늘어나니까 굉장히 경제 발전에 이바지를 하는 어떤 중심축으로 어, 바뀔 수 있는 그런 곳인데, 이 땅은 강남의 이 토지는 딱 정해져 있잖아요. 그곳에 이 저 상가 가치가 많이 어, 점차적으로 이제 상승 상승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아파트 값에 반해서 상가값도 같이 어, 꾸준히 상승한 곳이고요. 또 이 또 인근에 보면 바로 이제 길 건너 쪽에 그 테헤란로 건너편이죠. 르네상스 호텔 이제 그 개발이 올 연말, 연말 이제 한 시월에 어, 완공된다고 하더라고요. 삼십팔 층짜리 두 동이 이제 건설이 되는데 약 종, 종사자가 약 뭐 칠천 명 정도가 어, 또 어, 종사자가 늘어나는 거죠. 또 게다가 이제 롯데칠성, 롯데칠성 자꾸 그러는데 그 코오롱 부지까지 합해서 앞으로 이제 또 거기도 어, 건설될 계획에 그동안 이야기만 나왔지만 이제 앞으로 이제 표면에 수면에 올라온다고 하죠. 그래서 그만큼 또 주변 개발이 점차적으로 늘어나고 일자리 늘어나고 강남에 사람들이 모이고 그러면 사람들이 많이 밟아줄수록 가치가 올라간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그래서 이 역, 역삼동에 있는 이 상가 자체도 뭐 한 칸 값으로 두 칸을 마련할 수 있는 기회라는 점이 아주 굉장한 장점을 가지고 있는 그런 상가가 되겠습니다.
네, 아까 또 거미줄 같은 교통망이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잖아요.
그렇죠.
근데 그 거미줄이 더욱더 촘촘해진다고 하던데요.
예. 맞아요. 예.
어떤 교통 호재들도 기다리고 있을까요?
예, 이제 가는 거미줄로 바뀌겠죠. <laughs> 예, 굵은 거미줄에서.
어, 네.
예. 일단은 이제 뭐 경부고속도로가 그동안 많이 정체 현상이 있었는데 이제 앞으로 이제 지하로 뭐 지하도 뭐 그 빠르게 완행으로 갈 수 있고 아니면 급행으로, 요즘 급행 완행 전철도 많잖아요.
음.
근데 이 지하 고속도로도 그렇게 바뀐다고 합니다. 지상은 저렇게 녹지화로 바뀌고 공원으로 되고, 그동안 이제 뭐 서초구나 강남구가 이렇게 단절이 되어 있었는데 이제 왕래가 소통이 자유로워지고 왕래가 자유로워지고 그렇게 이제 편리하게 바뀌는 거죠. 어, 또 그런 계획이 있고, 또 앞으로 이제, 어, 지티엑스가 이제 가장 관건이 요새 지티엑스, 지티엑스 하잖아요. 근데 이제 지티엑스 A, B, C, D 이렇게 건설 중인데, 아, B만 빼고 이 삼성역을 이제, 어, 지나간다고 하니까 관, 여기에 역이 생기는 거죠. 삼성역에서 모든 교통, 사통팔달 어디든지, 어, 움직일 수 있고, 이곳에는 뭐 케이티엑스 동북구 성까지도 여기를 정차해서 지나가고, 또 이제 위례 신사선 또 예상 노선이 있죠. 이곳에 이제 강남을 더 아주 조밀하게, 어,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는 또 위례 신사선이 생기고요. 또 이제 위례 과천선, 위례 과천선도 과천에서 이제 일부 위례까지인데 우선 복정까지 이제 우선 계획이 잡혀 있고요. 또 이거 말고도 신분당선도 또 이제 신사에서 용산까지 가고, 뭐 계속 이 강남은 어, 그 교-, 거미줄 교통망이 더 조밀해진다고 아까 말씀해 주셨듯이 더더욱 편리해지고 살기 좋은 강남으로 탈박하, 탈바꿈하는데, 그곳에 있는 상가라면 어, 여러분들이 뭐 크게 손실 없이 안정적인 또 그 투자를 하시려면 우선 손실이 없어야 되고 리스크가 없어야 되고 우선 자금이 자금 활용이 또 자유로워야 되는데 주택 같은 경우는 자, 조금 그게 좀 막혀 있잖아요. 이 대출 규제로 인해서. 근데 이제 상가는 자, 조금 대출이 원활하고 또 이제 자금에 맞춰서 수익도 고무줄처럼 아니 검, 저 고무줄처럼 조금 늘릴 수도 있고 줄일 수도 있는 그런 장단, 장점을 많이 가지고 있는 상가가 되겠습니다.
네, 상가예요. 아파트도 아니고 주택도 아니고 상가를 네.
예.
말씀해 주셨거든요. 그렇다면 상가에 투자를 할 때는 어떤 부분을 조금 더 포커싱 해야 되는지 투자 포커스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그렇죠. 이제 상가 참 투자 어렵습니다.
음. 음.
여러분들이. 근데 이제 수익을 너무 많이 보려고 하면은 조금 좀 실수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역삼동 상가 같은 경우는 이미 도시가 완성돼 있는 그 도심에서 거기에서 어 항상 뭐 주변에 상가가 활성화돼 있는 곳에 있는 상가라는 점. 그리고 또 이제 이곳 같은 경우는 뭐 어 신축이라서 뭐 신축돼 있는 그런 상가라서 조금 어 저기 뭐 그 신도시에 있는 신축이 아닌 이미 다 형성된 그곳에 숟가락 하나 얹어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우선 임차가 완료된 상가예요. 두 칸의 수익이 월 한 삼백만 원씩 나올 수 있고, 그래서 임차가 완료되어 있고, 또 이제 강남구에 있는 상가들이 굉장히 비싸요. 근데 이곳은 한 칸 값을 두 칸을 장만할 수 있다는 점. 아, 조금 이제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상가이고요. 또 이곳에 고소득층이 굉장히 풍부하잖아요. 그래서 뭐 이렇게 저 상가 운영하시는 분들이 어, 굉장히 뭐 고가 이런 것도 많이 운영하시고 그러기 때문에 또 이렇게 소, 소형 평수의 상가들이 요즘은 더 잘 나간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일본식으로 자그마하게 워낙 이 땅값도 비싸고 인건비도 비싸고 하니까 일 인 경영 상가들이 많이 유행입니다. 그래서 그런 상가라는 점 어, 아시면 되겠고, 주변에 대형 또 프로젝트 개발지에 의해서 그 수혜를 아주 톡톡히 보는 중심, 그 개발 수혜지의 중심에 위치한 상가라는 점이 아주 크나큰 장점이 되겠습니다.
네, 두 칸인데 한 칸 값을 살 수 있다고 하셨거든요.
네.
가격 전략도 좀 소개해 주세요.
이제 뭐 워낙 그 강남이 상가가 비싸다 보니까 제가 그런 말씀을, 아, 그런 말을 하게 됐는데요.
음. 음. 음.
아, 일단은 이제 평수가, 실평수가 한 십칠 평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십칠 평 정도 되는데 이제, 어, 매가는 팔억에서 팔억 오천이고요. 그래서 보증금은, 보증금은 이제 삼천만 원이고 또 이제 월 지금 임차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월 삼백만 원씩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. 또 이제 대출을 활용하시면 대출이 이제 상가 같은 경우는 조금 뭐 육십 퍼센트 이상, 육십, 칠십 퍼센트 이렇게 대출이 좀 용이하게 활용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삼억 정도로, 어, 이렇게, 어, 상가를 두 칸을 장만하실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습니다.